운동을 열심히 해도 근육이 늘지 않는 사람들의 5가지 특징. 첫 번째는요, 공복 운동을 무리하게 하시는 분들이에요. 내 몸에 근육이 적으신 분들, 마른 비만이신 분들은요, 공복 운동 오히려 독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식후 운동을 권장을 드려요. 두 번째는요, 무리한 간헐적 단식을 하시는 분들이에요. 간헐적 단식은 좋은 것이지만 무리하게 간헐적 단식을 하시면서 식사량이 줄게 되면요, 우리 몸에서 오히려 단백질을 빼앗아가는 이런 기전으로 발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기에게 맞는 간헐적 단식 시간을 정하시고요, 식사 허용 시간에는 충분히 영양소를 섭취하셔야 돼요. 세 번째는요, 단백질이 부족하신 분들이에요. 근육은 단백질로 이루어지는데 단백질을 부족하게 먹으면 안 되겠죠. 충분히 단백질 섭취하셔야 돼요. 동물성 단백질, 식물성 단백질을 골고루 드시라는 말씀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. 네 번째는요, 운동이 약하거나 반복되는 운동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이렇게 되면요, 근성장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. 운동은 충분히 내가 최대 심박수까지 다다를 수 있는 운동을 한다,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가끔씩 운동을 해주셔야 되고요. 절대 편하게 하시면 운동이 안 됩니다. 다섯 번째는요, 수면 부족과 스트레스예요. 수면을 잘 못 취하시면요, 근성장이 일어나지 않습니다. 근육의 성장은요, 운동 후에 충분히 주무시고 충분히 쉬어야 근성장이 일어난다는 것, 그리고 스트레스가 없어야 우리 몸에 좋은 호르몬들이 나와서 근성장을 이뤄내고요, 스트레스가 있으면 자꾸 근육이 빠지는 몸이 될 수가 있어요.